연장전입니다. 아, 진짜.
이거 해줘. 오늘
나이스.
야르핑.
어차피 사 분 연장 아니야.
응. 안 세워놓은 거 아니야?
제발 화이팅. 지체하지 말라.
아니면은
아, 안세현 언니 이름표가 붙어있는 거 아니야, 그냥?
약간 심리수하고 붙어 있어.
아, 오. 너도. 아, 리바운드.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집중해!
왜 안 막아, 왜 안 막아?
아, 아, 레전드지. 어.
뭐야, 뭐야.
아, 안 돼. 삼 점 넣어줘. 삼 점.
아니 왜?
아, 빈센트 안 돼!
안 돼!
아.
어 이거 언니 왜 똑같은 거?
아, 왜 그래, 오늘.
내가 요즘 왜 안 하냐? 나이스! 일 점 차이, 일 점 차이. 집중해, 집중해!
이래 지고 있어?
일 점, 일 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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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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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잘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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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던져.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야, <laughs> 실성하셨어.
동근 선배 화나셨어, 지금.
아, 속상해.
아, 이길 수 있는. 얘들아, 이길 수 있잖아.
삼 점 넣어, 삼 점. 아, 속상해.
어.
제대로 안 돼?
나의 사랑을 상처가 들어와 좀 더 조심스러워.
기억장 학교 언제 나오신대? 네, 아니 내일 모레.
야, 근데 수요일에 분위기 좆되겠다, 하이라이스.
그러니까.
좆되겠네요. 야, 잘라, 잘라.
잘라 잘라. 근데 언제 언제 생겼
어? 지금, 지금 잘라.
어떻게 잘라 이거?
잘랐다가 다시 하면 안 돼. 망했네.
탁탁해.
방금 뭐야?
이렇게 이렇게 딱 자른 거지 이렇게.
아니, 잘랐다가 붙이면 돼.
맞아.
어, 어, 제발, 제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십일 대 오십사로 저희가 삼 점 차이로 졌어요. 삼 점.